얘들아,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첫 번째부터 보면 얘들아, 잘 봐. 이십구 번 같은 경우는요, 얘들아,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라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야. 그냥 뭐뭐다라는 거야. 선생님 우선 설명을 하면요. 조직별, 조직의 부서별 시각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시각 차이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직적 위계 구조가 있고 수평적 위계 구조가 있는데 이런 구조에 따라서요, 갈등의 발생과 해결 방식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다시 얘들아. 구조는 몇 개가 있다? 두 개가 있다라는 거야. 하나는 뭐야? 수직, 하나는 수평. 수직과 수평적 구조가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 얘들아? 그리고 수직적 구조냐 수평적 구조냐에 따라서요, 갈등 해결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지금 가로 안에 일 번 문장이 있고 그리고 가로 안에 다시 써놨죠. 선생님 이렇게 써놓은 문장들은 실제로는 본문에는 없는 내용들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친구들 입장에서 해석을 하다가 어 약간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포인트들이 있네, 좀 다소 추상적이네 라는 부분들은 선생님이 전부 다 이렇게 다시 달아놓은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우리 어떤 관점에서 볼 거냐면요. 우리 얘들아, 요거 이제 다 화면 봐주시면서 가면 돼요, 아기들. 오케이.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조직의 관점에서요. 무엇은요? 뭐뭐들 중의 하나는 문장의 주어가 one이고요. 동사의 자리가 떨어져 있죠. 선생님이 그래서 초록 색깔 형광펜 친 거예요. 문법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흥미로운 예시들 중에 하나는요. 어떻게 조직들이요, 가지고 있는지요. 얘들아, 무엇을? 다른 종류의 문화를요. 얘들아, 개런티도요, 문화가 다 다르다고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도요, 인사부의 문화가 달라, 얘들아. 경영부의 문화가, 문화가 다 달라요. 그다음에 뭐 기술부의 문화가 다 다르다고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문화가 다 다른 건데 그런 문화가 다 다른 걸 인식한 문화가 다 다른지를 보는 것은요, 어떻게 그렇게 다른 문화가 있을지를 보는 거는 바로 인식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기능적인 운영을 인식하는 건데 다른 부서요. 즉 다른 조직 내에 다른 부서들의 기능적인 운영을 살펴보는 거다라는 거야. 조금 앵스러워요, 제가 봤을 때는 내용 자체가. 이 말이 바로 뭐야, 얘들아? 지금 한 조직이 여러 유형의 문화를 포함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얘들아, 지금 한 그룹 내에도요, 삼성 내에도요, 지금 인사팀, 경영팀, 기술팀 이렇게 부서가, 부서에 따라서 다양한 유형의 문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의 조직 안에도요, 서로 도, 다른 성격의 분위기의 문화가 공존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게 다 다른데 그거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예시가 바로 무엇이다? 어, 삼성에 내가 예를 들어서 A부, B부, C부가 있는데 서로 다 다르다고요. 서로 다 달라. 이런 걸 보는 거는 A의 조직이 어떻게 기능을 하는지 B의 조직이 어떻게 기능을 하는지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아, 각 부서가 그냥 일을 하는 방식을 보면 된다라고 해서요. 그래, 그냥 운을 띄우는 거야. 야, 내가 이제 뭐에 대해서 얘기할 거냐면 각각의 다른 조직만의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그 운영 방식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라는 운을 띄우는 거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리고 varying은 다양한 이란 뜻이죠, 얘들아. 다양한 부서와 division은 과란 뜻입니다. 즉, 조직 내에서 다양한 부서와 다양한 과가 있다고요. A라는 부서, B라는 부서, C라는 부서가 있는데 그것은요, will view 이렇게 오는 거야, 얘들아. will view inevitably는 반드시란 뜻이죠. 반드시 봅니다라는 거야. 주어진 상황을요, 얘들아. 그들의 무엇에 얘들아? 편향되고요. 어떤 관점으로 얘들아? 편파적인 관점으로 본다라는 거야. 얘들아, 똑같이 별이라는 상황이 있는데 A가 보는 별, B가 보는 별, C가 보는 별이 다 다르다라는 거야. 즉 각 부서마다 하나의 상황을 두고도요, 볼 수 있는 관점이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친구들 이해됐을까요? 선생님한테는 좋은 관점인데 예를 들어서 친구들한테는 좋지 않은 관점이라던가 똑같은 상황을 두고도요. 그리고요, 부서와 멤버는요, 뭐 할 것입니까? 얻을 것이다 라는 거야. 얘들아, 터널의 시야를 얻을 것인데 터널은 얘들아 생긴 게 이렇게 생긴 거죠. 내가 볼 수 있는 게 여러 방향이 아니라 몇 가지 방향밖에 없어, 얘들아. 한 가지 방향밖에 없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아, 지금 결국에 각각의 부서는요, 터널의 시야를 가지게 되는데 얘들아, allow가 뭐뭐 하게 하다죠. 그럼 disallow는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요, 즉 얘들아, 이런 터널의 비전은요, 보게 합니다라는 거야. 무엇을? 상황을요, as they see them. 그들이 있는 그대로 그 상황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상황이 있는 그대로 있는데 사실 각각의 이해관계가 다 다르잖아요. 그럼 누군가는 좋게 볼 거고 누군가는 좋지 않게 볼 거고, 즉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는 걸 하게 하지 않습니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얘들아? 조용히 됐을까요? 주영아, 조금 졸려? 어, 조금 저기 일어나서 들을까? 수업 자료 가지고 가서? 응. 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바로 그 구조가요. 지금 조직 내에 바로 그 구조가. 얘들아, the very 하면 바로 그란 뜻이에요. 원래 very는 매우란 뜻이죠. 써놓을게요, 얘들아. 바로 그라고 써놓을게요. 바로 그. The very 하나 써놓을게요. 주영아, the very가 무슨 뜻이다? 그치, 바로 그 구조가요, 갈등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야. 한마디로 얘들아, 지금 큰 조직 내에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다 다른데 얘네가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 수평적인지 수직적인지에 따라서 갈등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선택은요, 문장의 주어랑 동사랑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초록색깔 친 거고요. 뭐뭐인지 아닌지, 그 구조가요, mechanistic, 기계적인지 아니면 얘들 어떤지 유기적인지는요. 기계적인지 아니면 이렇게 유기적인지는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얘들아? 심오한 영향을 갈등의 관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A라는 구조는요, 기계적이야. 그리고 B라는 구조는요, 예를 들어서 유기적이야. 수평적이란 뜻이에요. 이해했을까요? 예를 들어서 기계적인 구조는요, 수직적인 위계를 갖습니다 라는 거예요. Hierarchy 모르면 써놔, 얘들아. 위계란 뜻입니다. Hierarchy, 위계란 뜻이죠. 지금 예를 들어서 기계적이라는 건 어떻다? 수직적인 위계를 갖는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당연히 수직적이면 얘들 어때? 절차가 너무 많잖아. 이건 우리의 상식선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죠. 많은 절차, 많은 과정, 많은 정도의 관리가 들어간다라는 거야. 포함이 된 의사결정과 관련해서 포함이 된 그런 문제에 많은 절차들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포함이 된 거기 때문에 in 오는 거야. 포함을 시키는 거면 뒤에 목적어 바로 와줘야 돼요. 포함시킵니다. 예를 들어서 태연이를, 그럼 태연이가 이렇게 바로 오는 건데 목적어인 명사가 바로 오지 않았고 전치사가 왔기 때문에 포함된으로 와줘야 된다라는 거야. 의사결정과 포함이 된, 그래서 involved 와줘야 된다라는 거야. 의사결정과 포함이 된. 이해됐을까요? 의사결정에 포함이 된 많은 과정들이 필요로 하는 거고요. 유기적인 구조는 horizontal, 수평적이다라는 거야. 본래 수평적이다라는 거예요. 태연아, 선생님이 외우라 그랬어, 이거는. Where, when, why, how는 뒷문장이 어때야 돼? 완전 끝이 그냥 외우는 거야. Where 뒤에 이렇게 왔다? 아, 그럼 이거 완전한인지 물어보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지금 이 where이 꾸며주는 건요, 유기적인 구조가 되는 거고요. 유기적인 구조에 있어서는요, 의사 결정이 어떻게 됩니까, 얘들아? 덜 중앙 집중화된다라는 거야. 즉 한마디로 누가 딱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누가 이렇게 딱 중앙에서 결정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들아, 어떻게 합니까? 지금 퍼집니다라는 거야. 지금 구조에 the plane of 하면 아니라 전반에 걸쳐라는 뜻입니다. The plane, 그래서 선생님이 전반이라고 쓰는 거예요. 뭐뭐의 전반에 걸쳐서라는 뜻입니다. 뭐뭐의 전반에 걸쳐서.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그래서 내용 다시 한번 보면요. 얘들아, 지금 우리가 이런 부서에 있어서 부서는 수평적, 수직적 이렇게 두 개의 구조가 있다라는 거고요. 각각의 부서가 이런 구조에 따라서 일을 하는 방식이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서로 볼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얘들아, 편향적이고 주관적인 시각에서 바라보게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편향적이고 주관적인 시야에 대해서 바라보게 되니까 터널 시야에 빠지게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터널 시야라는 건 얘들아, 어떻게 여러 개의 시야를 보지 못하고요. 오직 하나의 시야로만 보게 되는 거죠. 즉 부서와 그 안의 사람들은요, 자기 부서의 입장과 생각에만 집중하다 보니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보고 생각하는지 잘 이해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이런 생각을 야기하는 게 바로 무엇이다? 조직, 조직의 바로 구조다라는 거야. 아, 자신의 입장만 보는지 아니면 다르게 보는지는 조직의 구조 자체가 갈등을 유발하는 건데 구, 그런 구조를 기계적이다 또는 유기적으로 나눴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볼게요. 조직 내 부서는요, 각기 다른 관점과 이해관계로 인해서 터널 시야에 빠질 수 있고요. 갈등을 유발한다라는 거예요. 서로가 각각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부서가 보는 관점을 잘 이해하지 못하게 되고요. 갈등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특히 조직 구조가 기계적이면 규칙과 절차 중심의 수직적인 위계가 유기적이며 분권화된 수평적인 결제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아, 그래서 어떻게 수직적이냐, 유기적이냐 이렇게 나눈 거고요. 이러한 구조적인 차이가 갈등의 성격과 해결 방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라고 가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했으니까. 그래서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라 갈등의 구조와 영향을 미치는 구조가 몇 가지다, 얘들아? 두 가지다라는 거야. 하나는 수직적, 하나는 수평적이야. 그냥 요렇게만 딱 가주시면 돼요. 이해됐을까요? 이렇게 넘어갈게요.